의료보험 카드도 받는데 뭐. 예, 괜찮아요 뭐. <laughs> 이렇게 좀 넉살 있게 좀 유머 감각도 좀 하고, 너무 시장이니까 너무 막 사람들이 거세고 드세다는 그런 걸 좀 깨주려고.
보면은 외모가 근데 좀 거세게 생기셨는데.
저요? 아니, 엄청 귀엽게 생겼어요.
<laughs> 첫 촬영을 나왔고요. 어, 이게 잘 나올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바로 인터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예.
<laughs> 연기 안 해도 되는데.
아, 저는 원래 나이는 서른여덟, 팔십사 년생이고요.
<laughs> 네. 네. 네.
김 실장입니다.
사장님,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송화시장에서 정육점을 하고 있는 닉네임은 깨봉입니다. 사천 원이고 이거 만 삼천오백 원 나와요.
사장님, 저 된장찌개가 넣으니까 저 근데 맛있죠? 사장님, 리뷰는 사랑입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사장님, 여기 가족 사진이 있는데 이거 사장님 사진인가요?
네, 맞아요.
아, 사남매를 두신 거예요?
네.
정육점을 하신 게 총 몇 년 되신 거예요?
저는 이제 십육 년?
십육 년이요?
네, 십육 년? 된 것 같아요. 처음에 한 번 했다 망했죠.
아, <laughs>
전문성이 떨어졌었죠. 누구나 다 자기 걸 하고 싶잖아요.
네네.
그게 좀 빨랐던 거예요. 나중에 돌아보니까 왜 망한지는 다 알고 있지만 인정을 하고 싶진 않지만
음, 음,
그거 다 수습하느냐고 너무 힘들었어요. 초반에 나오다가 이제 익숙해지고 나도 이제 배가 불러오고 어?
네.
좀 목숨을 안 거는 상황까지 간 거지. 처음 시작할 때는 막 절벽 앞에 서 있었기 때문에 열심히 해야 되는 상황이었고, 사람이란 게 원래 그래.
아, 음,
사람들은 장사하면 돈 많이 번다고 생각하잖아.
네, 네.
장사 진짜 진짜 힘들어.
아,
장사가 제일 힘든 것 같아.
이게 특히 이제 바쁘면 초인의 힘을 발휘하게 돼. 먹고 살아야 돼!
가정을 지키기 위해서 억지로 해야 되니까.
음,
한 삼 년 정도 고생한 것 같아요. 마음고생하다가 기회가 돼가지고 이사도 가고 그러면서 가게도 차리게 된 거죠.
네.
운이 좋아가지고.
음, 음.
뭐 다 애들 덕분이지 뭐. 초는 따로 줘요.
<clears throat> 어, 와, 신기하다. 저런 것도 있구나. 이거 생일, 생일 선물로 요거 딱 주면 좋아.
이건 이거 육만 원.
좋겠네. 아, <clears throat> 육만 원이요?
일 점 칠 킬로그램 정도 돼요.
오, 괜찮다. 일 점 칠 킬로그램.
그리고 이제 칼집을 내야 되기 때문에 두께가 좀 두꺼워야 돼요.
네.
이렇게 하면 두께가 있어줘야 이렇게 칼집이 나오니까.
여기가 권리금이 그래서 지금은 얼마라 그랬죠?
아, 일억 육천 권리만.
권리금이 일억 육천, 보증, 보증금이, 보증금이 삼천, 그리고 네, 그렇죠.
어, 그리고 보증, 보증금이 삼천만 원. 일억 구천이죠.
일억 구천.
저 기계가 사천사백만 원 들어갔다고 했잖아요.
네. 아, 네.
어, 얘가 육백만 원짜리 드라이기 냉장고, 그 다음에 인테리어가 삼천만 원.
네. 인테리어 삼천.
이, 이 정육 설비를 다 하는데 사천만 원 들었어요. 냉장고 쇼케이스, 냉동 쇼케이스, 뭐 골절기, 뭐 육, 육절기라든지 뭐 이런 것들
아, 아, 그럼 기존에 그럼 하시던 거에서 좀 가지고 온 건 없고 다 거의 다 새로 이렇게 꾸리.
다 버렸어요. 갖고 오고 싶은 생각이 이만큼도 없었기 때문에 미련도 두고 싶지 않아가지고 거기에 거래처도 한 달 매출 천만 원짜리가 있었는데 그것도 다 그 친구한테 다 주고 왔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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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그러면은 삼 개월 전에 새로 싹 다, 아, 총 투자 금액이
새로 다 마음가짐도 총 해가지고 투자 금액이 한 삼억 오천 정도 들어간 것 같아요.
삼억 오천에서 그 중에 한 일억 구천이 권리금이랑 보증금이고, 월세가 여기가 어떻게 된다 그랬죠?
아, 맞아. 월세는 형성돼 있는 게 보통 삼백만 원 정도 생각하시면 돼요.
네. 아, 보통 이쪽, 이쪽 시장권에,
아, 라인, 라인 자체가. 주로 저번 달에 저희가 한 오천만 원 정도 나왔고, 아, 이제 전기세가 오십만 원에서 육십만 원 정도 나와요.
아, 네네. 아, 네. 그리고 뭐 이것저것 다 빠지면은, 그, 네.
저 친구 월급이 한 사백만 원 정도 되고,
그럼 한 순이익이 한 어느 정도,
월세도 내야 되고,
그쵸. 월세 내고.
그러면 근데 솔직히 말하면 <clears throat> 오픈하고 한 육 개월 정도는 돈을 가져갈 수가 없어요.
네.
그래가지고 처음에 차릴 때 여유 자금을 좀 많이 챙겨놔야 돼요.
아, 네네.
나 같은 경우에 일억 넘게 좀 해놨던 것 같아요.
아, 아,
약간 좀 <clears throat> 내가 이제 그 새로운 상품을 출시를 했을 때 반응이 바로 보여요.
네.
그래서 사람들이 워낙 많이 다니다 보니까 이게 먹힐 건지 안 먹힐 건지에 대한 그런 이게 빨리 결정이 돼요.
아, 네, 네. 피드백이 빠- 빠르다.
빨리. 어, 엄청 빨라요.
아,
포기하고 빨리 포기하고.
그러면 방, 방금 이제 지금 만들고 계시는 것도 이제
얘는 처음 시작했을 때 하루에 한 삼, 사십 개씩 나왔어요.
삼, 사십 개요?
이걸 만들어야 돼요. 하루 종일 한 사람이 이것만 만들 정도로.
와,
지금도 유, 유지를 하면서 판매를 한다는 거는 잘 나간다는 얘기예요.
아, 아,
겨울 되면은 어마어마해지겠죠? 그러니까 얘는 앞으로 성장하고 판매할 수 있는 메리트가 굉장히 큰 거죠.
아, 그렇겠네요.
장사하면서 막 생각지도 못했던 막 그런 막 너무 힘든 일들이 많은데, 시장 같은 경우는 어, 국가에서 정해준 좀 국가에서 배려해준 땅이 있는데, 거기 같은 경우는 이제 주인이 가게 세입자가 바뀔 때마다 옆 가게에서 침범을 한단 말이야.
네. 앞으로 뭐, 네. 네. 아, 네네네.
내가 원래 이만큼 쓰고 있었다.
네.
근데 이게 늘어나고 늘어나고 보면 쌓이면은 이게 말이 안 되는 이제 상황이 오는 거지.
아, 조금 조금씩.
음.